사도 바울은 오늘 생명의 성령의 법과 죄와 사망의 법에 대해서 설명하면서 특별히 육신의 일과 영의 일을 대조적으로 설명하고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자에게는 결코 정죄함이 없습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구주로 나의 하나님으로 영접함으로써 우리 안에 하나님의 영이신 성령님께서 오셨습니다. 그 생명의 성령의 법이 죄와 사망의 법에서 우리를 해방시켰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율법의 의로는 우리가 의롭게 되어질 수 없지만 하나님께서 우리의 죄를 씻기시기 위해서 죄 없으신 예수 그리스도에게 우리의 모든 죄를 전가시키셨습니다. 그리고 십자가에서 그 죄값을 치르셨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죄와 사망의 권세로부터 자유케 되었습니다. 의인이 되었습니다. 이제는 성령을 따라 사는 사람이 되었습니다. 이전에는 우리가 육신을 따라 살았습니다. 세상 정욕을 따라서 살았습니다. 욕심을 따라서 살았습니다. 하지만 이제 성령을 받고 영의 일을 생각하는 사람이 되었습니다. 육신의 생각은 나만 생각하는 생각입니다. 이기적인 생각입니다. 그런데 그 생각은요, 결국 사망에 이르는 생각입니다. 뱀이 처음에 아담과 하와를 유혹할 때 한 것이 무엇입니까? 육신의 생각을 그들의 마음 가운데 집어넣은 거예요. 너희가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를 먹는 날에는 너희 눈이 밝아져 하나님과 같이 될 줄 하나님께서 아심이라, 이렇게 말했어요. 그러니까 너희 자신을 위해서, 야, 너희도 하나님 같이 될 수 있어. 이 선악과만 먹으면 그렇게 되는 거야 라고 속였어요. 즉 자신의 유익을 위해서 창조 질서를 정면으로 위반하는 일을 부추겼습니다. 이것이 육신의 생각이었습니다. 사람은 선악과를 먹었을 때 하나님과 같이 될 줄 알았어요. 근데 마귀는요, 속이는 영이었어요. 결국 그 결국은 뭐였어요? 사망이었습니다. 그렇게 육신의 일을, 육신을 따르는 일을 행했을 때 우리에게 영적인 죽음이 왔습니다. 하나님과 단절되었습니다. 또 혼, 인격의 죽음이 왔습니다. 아담이 자기가 선악과를 먹어놓고 하나님과 아와를, 하와를 탓했습니다. 그리고 결국 육신의 죽음까지 오게 되었습니다. 구백삼십 세를 살고 죽었습니다. 지금도 사단은 우리에게 자신만을 위해서 살려고 합니다. 살라고 합니다. 그래서 수많은 사람들이 자신만을 위해서 살려고 합니다. 어떤 사람은요, 자신을 위해서 결혼도 안 하는 거예요. 요즘에 결혼 안 하는 게 많죠. 그래서 그 프로그램이 뭐죠? 갑자기 기억이 안 나네. 그 아주 유명한 그 예능 프로그램 있잖아요. 나 혼자 산다. 나 혼자 산다 그런 거 아니에요? 그런 거 혼자. 어떤 사람들은 결혼도 안 하는 거예요. 어떤 사람들은 결혼해도 아이도 낳지 않아요. 왜냐하면 어, 아이 낳으면, 자, 낳으면 자기 몸 망가진다고. 어떤 사람은 애를 낳아놓고 키우지도 않아요. 그리고 결혼을 해놓고도 자기를 위해서 막 이렇게 즐기다가 이혼하면 애를 서로 안 맡으려고 막 싸우는 부부도 있어요.
하나님의 창조 질서를 따라서 살아야 되는데 그렇게 살지 않는 거예요. 육신의 생각으로는 겉으로 볼 때에는 육신의 생각은 멋있어 보여요. 화려해 보입니다. 왠지 나를 하나님처럼 만들어줄 것 같아요. 근데 그것은요, 미끼예요. 마, 마치 낚시 바늘에 가리워진 지렁이와 같습니다. 물고기들에게 그 지렁이는요, 아주 탐스러운 맛있는 먹잇감으로 보입니다. 보암직도 하고 먹음직도 하고 탐스럽기도 한 거예요. 근데 덥석 무는 순간 어떻게 되죠? 그 고기는 그냥 낚시 바늘에 꿰이는 거죠. 빠져나올 수 없습니다. 낚시 바늘이 자기의 입을 관통해버려요. 그럼 발버둥 쳐도 나올 수가 없는 거예요. 이건 마치 소가 도살장으로 들어가는 것과 같습니다. 사단은요, 여전히 우리를 유혹합니다. 빠르고 쉽게 성공하라고 합니다. 근데 빠르고 쉬, 쉬운 길이 있을까요? 없어요. 사단은요, 높은 곳으로 계속 올라가라고 해요. 근데 하나님은요, 우리를 계속 낮은 곳으로 초청, 초청하세요. 그리고 그 하나님의 은혜는요, 낮은 곳으로 흐르는 거예요. 예수님의 십자가가 그런 것 아닙니까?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의 본체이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낮고 낮은 땅 위에 종의 형체를 가지고 오셨어요. 그, 그 사람의 모양으로 오셨어요. 그것도 가장 연약한 아기의 모습으로 오셨어요. 그것도 가, 이 땅에 가장 낮은 말구유에 오셨어요. 마구간에. 우리는요, 화려하고 멋진 것을 찾습니다. 그것에 이목이 끌립니다. 그런데 많은 순간 그것은 사단의 계획일 수 있습니다. 육신을 위한 생각일 수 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우리를 낮은 자리로 초청하십니다. 섬기는 자리로 부르십니다. 내가 좀 자발적으로 손해보는 자리로 초청하시기도 하십니다. 내가 좀 더 자발적으로 수고하는 자리로 초청하십니다. 내가 좀 더 자발적으로 낮아지는 자리로 초청하십니다. 그것이 바로 영의 일입니다. 나를 위해서 사는 것이 아니라 생명을 살리고 세우기 위해서 때로는 낮아지고 섬기고 희생하는 자리로 우리를 초청하십니다. 그것이 예수님이 가셨던 길, 겸손의 길, 순종의 길, 생명의 길입니다. 오늘 우리 안에도 육신의 길과 영의 길이 대치를 하고 있습니다. 나는 어디에 마음을 더 쓰고 있습니까? 내가 지금 가려고 하는 길은 육신의 길입니까? 아니면 생명의 길입니까? 육신의 길은 결국 나만을 생각하는 길입니다. 높아지려는 길입니다. 하지만 그 길의 끝은 사망입니다. 하지만 영의 길은 낮아지는 길입니다. 때로는 손해를 볼 수도 있는 길입니다. 수고로운 길입니다. 공동체를 세우는 길입니다. 나를 살리고 영혼을 살리는 길입니다. 예수님이 가신 길을 따라가는 길입니다. 그리고 그 길 끝에는 우리 주님이 계십니다. 오늘 우리 안에 찾아오는 육신의 생각, 육신의 일들 가운데서도 성령 하나님을 의지하여 영의 길, 영의 생각을 이루어 가심으로 생명을 살리고 나를 살리고 또 나와 가정, 내가 행하는 모든 것을 살리는 영의 사람으로 살아가셔서 하나님께만 영광 돌리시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과 은혜의 주님, 주님 저희들이 육신을 따라 살지 않기를 원합니다. 마귀가 주는 생각, 육신의 생각, 나 자신만을 위한 생각, 높아지려는 생각들을 내려놓을 수 있는 지혜와 결단력을 주시옵소서. 그리고 하나님의 성령의 인도하심을 따라 영의 생각을 하고 영의 일을 하는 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가는 넓은 길, 높아지는 길이 아니라 좁은 문, 좁은 길을 가며 낮은 곳으로 초대하시는 하나님과 동행하며 생명을 살리고 세우는 자로 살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